안녕하세요. 여행생각 먹방입니다. 오늘은 오십 년 전통의 전국 오 대 어시장 맛집을 찾아 포항에 왔는데요. 대게부터 회, 물회까지 이 풀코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다던데 과연 어느 집일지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죽도 어시장 입구를 따라 쭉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이곳, 바로바로 영광회 대게센터입니다. 많고 많은 죽도 어시장의 가게 중에서도 해산물의 선도가 굉장히 뛰어난 집으로 유명하다던데 가게 앞 수족관을 보니 그 말이 백 퍼센트 이해되더라고요. 여기서 먹방이의 꿀팁! 대게 스페셜부터 랍스터 스페셜까지 여러 스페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어 대게나 홍게도 먹고 싶고 또 회도 먹고 싶을 땐 고민할 필요 없이 스페셜 메뉴를 주문하면 된다는 사실. 끊임없이 다리를 움직이는 대게와 힘센 우럭, 신선한 광어까지 신선한 녀석들을 보니 군침이 절로 돌았는데요. 그럼 굶주린 배를 붙잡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실내는 생각보다 꽤 넓었는데요. 룸도 있어 프라이빗한 식사도 가능하겠더라고요. 저는 제철 맞은 대게도 먹고 회도 먹고 싶었기에 대게 스페셜을 주문했습니다. 주문이 들어가면 바로 대게를 쪄 먹기 좋게 손질해 주시고요. 회도 빠른 손놀림으로 정성껏 떠주시는데요. 어찌나 신선하던지 한 점 몰래 집어먹을 뻔한 건 안 비밀. 드디어 대게 스페셜 한상 차림 등장! 하기 전에 아니, 여러분 메인 메뉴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한상 그득한 상차림 보이십니까 여러분? 간장게장부터 문어숙회, 생선조림, 소라, 멍게, 초밥, 산낙지까지 이게 다 기본이라고요? 기본 상차림을 어느 누가 상다리 휘어지게 내주냐고요? 네, 여기 영광회 대게센터요. 이어서 메인 메뉴 회와 물회, 대게까지 등장하니 등장만으로도 경이로운 한상 차림입니다. 바로 잡아 바로 떠 미쳐버린 선도의 회와 속이 가득 차오른 대게 한 판에 뼛속까지 시원해질 듯한 비주얼의 물회까지 곁들여 나온 초밥도 한입 해주고 쫄깃탱글한 산낙지도 기름장에 찍어 한입, 담백한 소라와 치즈 듬뿍 옥수수 콘치즈까지 어느 하나 걸을 타선 없는 구성이었습니다. 회는 취향껏 쌈을 싸서 먹고 긁어내기만 하면 한 숟가락 가득 담기는 대게살도 음미하고 입맛 자극하는 물회까지 즐기고 나면 화룡점정 대게라면 등장이요! 요즘 어쩌다 사장에서 조인성 씨가 대게라면 그렇게 끓여대서 저도 어찌나 먹고 싶었던지 그 한을 영광회 대게센터에서 풀고 갑니다. 진짜. 고봉밥처럼 쌓인 게딱지 볶음밥으로 오늘 식사 마무리하니 오십 년 전통이 뭔지 오늘 제대로 느끼고 갑니다. 영광회 대게센터는 전메뉴 포장도 가능한데 이 모든 반찬들을 다 같이 챙겨주신다고 하니 포장을 안 해갈 이유가 없겠죠? 광고로 손님을 유인하는 집들과는 다르게 정직한 맛 그리고 신선도를 지키자는 철학과 자부심으로 오십 년째 장사를 이어오신 영광회 대게센타 사장님. 이 집 정말 신선합니다. 정말 푸짐합니다. 정말 잘합니다. 포항에 놀러 오시면 오십 년 전통의 영광회 대게센터에 들러서 맛있는 대게와 회 드시는 거 저 먹방이가 강력 추천이요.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